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미녀입니다. 자, 오늘 정말 대박 밈코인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무바라크라고 하는 밈코인인데 공식 홈페이지에서 보면은 자오창펑은 자신이 무바라크라는 사실을 미묘하게 인정을 했습니다라고 나옵니다. 자, 그래서 바로 이 밈코인이 출시가 되면서 엄청나게 파장을 일으키고 있어요. 자, 자오창펑의 트위터에 보면은 무바라크라고 그, 글이 올라왔습니다. 자, 그래서 무바라크 밈코인이 정말 바로 탄생을 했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지금 엄청나게 인기를 끌고 있고요. 자오창펑은 자신이 무바라크라는 것을 은근히 인정했습니다. 바이낸스 사장의 전형적인 은밀한 움직임이죠. 자오창펑을 오랫동안 지켜본 사람이라면 그가 이런 식으로 사기를 치면 바이낸스 상장 가능성이 하늘 높이 치솟다라는 것을 알 겁니다. 돈 많은 아랍 세계는 무바라크를 십억 달러짜리 마켓 캡으로 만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강력하게 밀어붙이고 있으니까 큰 붐을 기대하세요. 이렇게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공식 홈페이지에서도 이렇게 나왔지만 바이낸스 상장이 강력한 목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정말 사람들이 다 알아보고 완전히 매수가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수직 상승을 하고 있어요. 지금 이런 밈코인 같은 경우는 내가 극초기에 잡았을 때 진짜 엄청난 기회가 오는데 지금 출시가 된 지 지금 오 일차예요. 지금 말하는 순간에도 계속 올라가고 있다 보니까 지금 진짜 바이낸스 상장 전에 선점을 해봐야 되겠죠. 지금 기회가 될 수가 있는데, 자, 이 비엔비 밈코인이 지금 심상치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비엔비가 솔라나를 아예 제쳐버려서 지금 수수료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요. 지금 시가총액 순으로 보면은 비엔비가 백이십구 조가 뜨는데요. 솔라나 구십사 조여가지고 완전히 역전을 했어요. 아무래도 그래서 지금 현재 비엔비 밈코인이 잘 나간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지금 비엔비 시세가 이렇게 다른 코인 다 떨어지는데 이 비엔비가 올라간다라는 거는 이유가 있겠죠. 그래서 이 밈코인도 엄청나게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는데, 자, 지금 호재가 줄줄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올라가는 겁니다. 트럼프 일가가 바이낸스 유에스 지분을 인수하겠다. 자, 만약에 진짜 인수하면은요, 이 코인 시장은 대불장 오는 거예요. 그래서 자, 지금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을 통해서 거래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다 라고 되어 있는데다가 이 엠지엑스가 바이낸스에 투자하겠다라고 발표가 이미 뜬 상황인데, 뉴욕과 아부다비에 본사를 둔 엠지엑스가 이십억 달러의 획기적인 투자를 발표했다. 바이낸스에 대한 최초의 기관 투자이고 암호화폐 회사에 대한 단일 최대 규모의 투자라서 역대 최대 규모의 투자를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 바이낸스가 정말 투자를 받게 되면 이 비엔비는 더 올라가게 돼서 비엔비 밈코인도 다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지금 정말 기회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무바라크의 경우는 유동성 지원 프로그램에서 우승까지 해서 오만 달러나 지원을 받았습니다. 자, 보통 이렇게 유동성 지원을 받은 다음에 상장을 시키는 경우가 대다수라서 지금 정말 기회고요. 게다가 바이낸스 알파의 이십칠 번째 프로젝트로 선정이 됐어요. 그래서 이미 지금 엄청나게 바이낸스의 상장할 가능성은 높아지고 있는 건데요. 대박 날 거는 내가 하루라도 빠르게 잡아야 이득입니다. 제가 오피셜 트럼프 같은 경우도 정말 한 시간 만에 포착을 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저한테 구매 정보 받아가신 분들은 진짜 대박 나셨는데 이십 배 됐어요. 그래서 졸업하신 분도 계신데 이렇게 크게 급상승을 한 이유가 당일에 바이낸스 상장을 했습니다. 그 출시하자마자 바로 바이낸스 상장해서 상장빔 이렇게 터진 거예요. 그래서 이 무바라크도 상장빔 기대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시로네코 같은 경우는 제가 비상장일 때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한테 구매 정보 받아가신 분들 진짜 졸업까지 하셨는데 천만 퍼센트 터졌어요. 그 진짜 이런 숫자가 나왔고요. 천에다가 만 퍼센트 진짜 이렇게 됐기 때문에 만 원 넣으니까 십억 됐어요. 그래서 졸업하셔가지고 이 밈코인은 잘 잡으면은 졸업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 무바라크가 진짜 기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오창펑은 자신이 무바라크라는 사실을 미묘하게 인정했다. 자, 그래서 지금 인기가 정말 급상승을 하고 있는데 밈은 인기 하나로 진짜 크게 터질 수가 있고요. 바이낸스의 상장 전에 잡아야 되겠죠. 그래서 공일공 오구삼삼 삼일육팔 번으로 같이 타점을 잡아가실 분들은 저한테 무바락이라고 연락을 주시면은 우리 소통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예요. 자, 우리 소통방에서는 정말 밈코인으로 졸업을 하신 분들이 진짜 많기 때문에 들어오셔가지고 이런 정보 빠르게 받으시고요. 상장 관련한 정보까지 실시간으로 드리고 있다 보니까 이 정보가 빨라야 특히나 이 밈코인은 수익을 크게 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소통방 들어오시면 되실 것 같고요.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